안녕하세요. 피아니스트 김태형입니다. 저는 지금 뮌헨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. 그동안 뭐 에슬링엔도 다녀왔고 7월에는 포르투갈 그리고 오버스토프 등등 연주를 하다가 8월 중순에 계촌에서 뵙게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축제에 다시 한번 재초청이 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고요. 저는 40분 동안에 독주를 할 건데 바하의 작품들 그리고 슈베르트의 가곡을 리스트가 편곡한 곡들 그리고 리스트의 스페인 광시곡을 좀 화려하게 구성해 봤습니다. 그래서 40분이지만 어떻게 보면 좀 짧은 리사이틀을 들으신 것 같이 구성 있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. 그러면은 8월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4회 계촌마을 클래식 거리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